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그 전직금지 가처분 관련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뭐 제가 신문기사 관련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판교에 있는 뭐 스타트업들, 스타트업 이제 기업들, 이제 신생 기업들 말하는 거죠. 그런 기업들이 어, 영업비밀 보호 침해나 아니면 전직금지 가처분 관련해 가지고 이제 법적 문제를 많이 이제 다투고 있다라고 하는데, 뭐 저희도 그렇고요. 저희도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대형 로펌들이 판교 쪽에 이제 스타트업들이 많고 아이티 기업들이 많으니까 변호사 몇 명들을 보내가지고 이제 지사 비슷하게 해서 분사무소라고 하죠. 정식 명칭은 분사무소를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수임을 해가지고 사건을 처리를 하는데, 뭐 저희는 그렇게까지는 하지, 하지 않고 연락이 오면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해가지고 처리를 하는데요. 어, 스타트업들 같은 경우는 규모가 작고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렇게 뭐 법률 수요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있다고 하더라도 주로 이제 엠 앤 에이 같은 게 많죠. 이제 아니면 이제 투자 자금 끌어온다든가 이제 그럴 때 법률 자문을 많이 하는데, 최근에는 전직금지 가처분이라든가 영업비밀 보호 침해에 대한 이제 대응 같은 게 이제 문의가 많이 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스타트업들 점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자기만 스타트업을 할 땐 모르겠는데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인력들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제 서로 이제 이직도 하고 전직도 하고 막 그러니까 퇴, 퇴사도 하고 막 그러니까 이 스타트업들, 기, 기존의 중소기업들에 일하던 그 기술자들, 아이티 기술자들이 옮기면서 그 전에서 일, 그 전 회사에서 일하던 자기 그 지적 자산을 가지고 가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게 이제 뭐 스타트업뿐만 아니라 일반 회사 중소기업들을 보면은 이제 체계적인 회사가 잘 없지, 없지 않습니까? 이제 뭐 인수인계도 그냥 구두로 하는 경우도 많고, 회사의 업무 매뉴얼도 그냥 그냥 늘상 하던 대로 하고 이래가지고 사람 자체가 이제 그 중소기업의 영업 노하우나 비밀을 가져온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그냥 생각하다 보면 내가 이제 특히 아이티, 아이티, 아이티 기업 같은 경우는 개발자들이 내가 머리에서 나와가지고 내가 개발해가지고 게임도 만들고 어떤 어플리케이션도 만들고 뭐 웹사이트도, 웹, 웹사이트도 만들었는데, 그거에 회사에서 어떤 뭐 체계적인 어떤 절차를 거쳐서 만든 게 아니고 내가 조사해가지고 만든 거니까 내가 다른 회사로 가게 되면은 그런 노하우 그대로 쓸 수 있지 않냐, 개인의 자-, 지적 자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를 그대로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하던 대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내가 알던 거니까 그래서 해야지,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은. 그런데 이제 스타트업들일 경우에는 그 아이티 기술자들이 가-, 알고 있는 어떤 노하우나 그런 것들이 회사의 중요한 영업 자산이거나 영업 비밀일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걸 다른 데 회사 가가지고 경쟁회사에 쓰게 되면은 당연히 그 영업 비밀이 침해됐다고 생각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이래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런 직원들이 이제 이직 못하게, 전직을 하지 못하게 전직 금지 가처분, 전직 금지 하지, 하지 마라 이렇게 할 수 있고, 이제 또 영업비밀을 침해해가지고 다른 데서 쓰게 되면 영업비밀 침해에 대해서 이제 영업비밀 침해 금지 가처분 쓰지 마라 라고 한다든가 아니면 손해배상, 손해배상 청구한다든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업비밀 침해 같은 경우는 최근 뭐 이제 부정경쟁 방지 및 영업비밀 침해가 그 침해 보호에 관한 법률 통해 가지고 그 손해배상이 세 배 보상, 그러니까 내가 일억을 손해봤으면 삼억까지 청구할 수 있는 징벌적 손해배상도 들어왔고요. 그리고 또 징역 같은 경우도 옛, 옛날에는 뭐 십 년 이랬는데 요즘 십오 년 이하까지 할 수 있어가지고 아주 강력하게 처벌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이티 기업들이 이제 뭐 스타트업들이 이런 조항을 이용해서 이제 영업비밀 침해하는 사람들한테 전직금지도 하고 영업비밀 침해 금지도 청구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 이제. 그래서 그거를 많이 이제 문의를 하셔가지고 하게 되는데, 이때 가장 그 쟁점들이 뭐가 있냐면 전직금지 가처, 가처분, 가처분 같은 경우는 전직금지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봐야 돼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근로자가 다른 회사로 이제 이제 이직하는 거는 완전히 뭐 자유입니다. 그거는 뭐 자유인데 그거를 이제 금지할 만한 근거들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뭐 처음에 가, 그 근로계약서 쓸 때 여기에서 이 회사를 퇴사하게 되면 동종업계에 뭐 일 년 내지 이 년은 뭐 이제 전직하지 않는다는 말을 쓴다든가 이제 뭐 십 년을 쓴다든가, 보통 십 년 많이 쓰죠. 이제 쓴다든 하는데 그거는 무효예요. 십 년은 아니고 보통 일 년 정도까지만 인정이 됩니다. 이제 그것도 없는데 전직금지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또 그런 내용이 있다고 뭐 없다고 하더라도 영업비밀을 가지고 가게 되면 안 될 거 아닙니까? 이제 영업비밀을 가지고 간다는 뭐 어떤 합리적인 근거가 있다든가 이런 게 있어야 돼요. 이제 그런 게 있어야 되고, 또 그 사람이 이제 침해하는 게 영업 비밀인지 아닌지도 좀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영업 비밀인지에 대해서는 이제 비밀도 아니고 뭐 회사의 노하우가 막 그 저기 뭐 피티 자료 같은 게 막 쭉 쌓여가지고 아무데나 돌아다니고 이제 막 인터넷에 그냥 올려놓고 이렇게 하면 그건 비밀이 아니죠. 그러니까 회사에서 뭔가 좀 비밀로 관리되고 있는 그 정도가 돼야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고서는 영업 비밀을 할 수가 없고, 또 그 회사에서 이제 영업에 쓰는 내용이 아니고 그냥 개인이 알고 있는 지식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거는 영업 비밀이 아니죠, 이제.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사안이 영업 비밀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도 좀 쟁점이 됩니다. 그 두 개. 그러니까 진짜 전직금지 근거가 있는지, 또 이게 과연 영업 비밀인지를 세밀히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그걸 봐서 이게 지금 전직금지가 돼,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경쟁업체로 가가지고 회사의 노하우를 쓴다? 그리고 전직금지 가처분할 수도 있고, 또 손해배상 청구도 할 수도 있고요. 영업비밀인데도 불구하고 영업비밀을 다른 이제 그를 그 영업비밀을 다루던 직원이 다른 회사 가가지고 그 영업비밀 관련된 경쟁업체에 쓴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도 할 수 있고 형사고소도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저, 어, 회사 아이티 기업뿐만 아니라 일반 기업체에서 회사의 노하우나 영업비밀이 침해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영업비밀을 가지고 다른 회사에서 일하려고 하는 사람들에서는 전직 금지 가처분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손해배상 청구나 또 형사고소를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내용이 있다고 한다면 내가 지금 침해되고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 정리 한번 하셔가지고 변호사에게 도움 받으시면 그 영업비밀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